칠월 고지서 우편 받으셨나요? 바로 재산세 납부의 달입니다. 재산세는 집, 건물, 토지 등 부동산을 가진 사람에게 부과되는 세금이에요. 기준일은 매년 유월 일일. 해당 날짜에 부동산을 소유했다면 납부 대상입니다. 재산세는 연 이 회 분납으로 진행돼요. 칠월에는 주택 일 기분과 건축물, 구월에는 주택 이 기분과 토지에 대하여 부과됩니다. 올해 일 차 납부 기한은 칠월 삼십일일 수까지입니다. 요즘은 신용카드로도 납부가 가능해요. 게다가 무이자 할부, 캐시백, 포인트 적립 혜택도 있습니다. 각 카드사별 혜택입니다. 납부 기한을 넘기면 가산세가 발생할 수 있어요. 또한 일부 지자체는 고령자, 장애인, 저소득층의 감면 혜택도 있으니 지방세 담당 부서에 문의해보세요. 칠월 재산세 고지서 확인하고 카드 혜택까지 챙기면서 똑똑하게 납부하세요.